습니까? 요한복음 1장 5절, 6절, 7절, 8절입니다. 신약 성경 142페이지 같이 읽습니다. 5절부터 8절까지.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우리 이번 수련의 주제가 빛의 사자들이여 일어나라입니다. 빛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빛. 사자가 뭡니까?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사자, 대사, 심부름꾼 이런 뜻도 있고 라이언, 으렁대는 이 사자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회장하고 제가 전화를 주고받으면서 이 중의적인 표현 참 잘 사용했다고 제가 이제 은혜를 나누었는데, 빛의 사자가 되어서 사자가 되는 라이언 킹이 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빛의 사자여 일어나라 라는 주제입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5절에 보면 빛이 나와요. 빛. 이 빛이 뭐냐 하면 하나님이세요. 빛은 하나님이세요. 성경 가운데 나타나는 그 빛, 빛의 의미는 대부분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빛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빛의 사자가 되려면 빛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빛의 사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 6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 요한이라 되어 있지요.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뭐예요? 빛의 사자예요. 요한은 빛의 사자였던 거예요. 와서 빛에 대해서 증거했어요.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자기 자신을 홍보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홍보해요? 예수님을 홍보하고 하나님을 홍보했어요. 이게 빛의 사자예요. 빛의 홍보대사. 그래서 우리도 이 요한처럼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빛의 사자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겠지요. 7절 말씀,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는 게 아니에요. 빛에 대하여 증언하는 거예요. 빛이 뭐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어릴 때 그 거울 가지고 재밌는 놀이 하셨잖아요. 햇빛을 이렇게 받아서 친구 얼굴에 막 쏘아주면 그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즐거워했잖아요. 막 성준이 눈에 다 비쳐서 막 굉장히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성공했다고 굉장히 유쾌해하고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이 거울과 같은 존재예요.
태양을 받아서 어두운 곳으로 비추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저 어두운 곳에서는 빛을 몰라요. 24시간 사계절 내내 어두운 곳에서는 빛이라는 존재를 몰라요. 그 빛을 알려주는 게 우리예요. 거울이에요. 거울. 우리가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해서 하나님의 빛을 그대로 어두운 가운데 쏘아내리는 그 역할을 하는 게 이 빛의 사자입니다. 우리 미러입니다. 미러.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저녁 또 내일 저녁 살펴볼 텐데 이 건강한 깨끗한 미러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그 미러가 오염되지 않도록 깨끗하게 청결하게 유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거예요. 8절 말씀을 보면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여기에서 그는 세례 요한이잖아요. 세례 요한은 빛이 아니에요. 빛을 증거하러 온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빛을 우리가 공부하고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빛을 만나는 이유는 뭐 내 하나 잘 되기 위한 게 아니고 거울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빛을 어두운 가운데 비추어 내리는 역할을 하는 게 우리의 역할, 빛의 사자들의 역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빛이 뭔지 알았죠? 빛의 사자가 어떤 건지 알았죠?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우리 주제 말씀을 한번 넘어올게요. 에베소서 5장입니다. 자, 조금 뒤로 넘어가면 에베소서가 나옵니다. 에베소는 지명이고 에베소서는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쓴 그런 내용입니다. 교회는 이래야 됩니다. 교회는 이런 모습을 가질 때 건강합니다. 라는 것들을 잘 설명하고 있는 서신입니다. 5장 1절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신약성경 315페이지 에베소서 5장 1절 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여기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설교의 제목인데요. 이 NIV 번역으로 보니까 Be imitators of God이라고 되어 있어요. Imitators, be imitators. 닮은 꼴이 되라. 닮은 자가 되라. 피규어가 되라. 뭐 이런 뜻이죠. Be imitators. 하나님의 imitators가 되자라고 말하는 것이 이 5장 1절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제가 1절과 2절 말씀을 읽은 이유는 5장 전체의 주제가 되는 핵심이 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1, 2절 말씀을 읽었어요. 너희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라. Be imitators. 본받는 자. 하나님의 피규어.
하나님의 닮은 꼴이 되라고 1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지요. 닮은 꼴이 되기 위해서 2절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그리스도께서 모범을 보이셨는데 어떻게 하셨다고요? 이 말씀 중에 제가 동그라미를 두 곳을 치라고 한다면 행하라라는 부분과 버리사라는 부분을 동그라미를 치고 싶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것이 무엇이냐면 행하는 것이었어요. 또 하나는 버리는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랑을 행하기 위해서 버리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첫째 날은 버려야 될 것 세 가지를 공부할 거예요. 저녁에. 버려야 할 것 세 가지. 말씀을 쭉 읽어보면 나와요. 버려야 할 것 세 가지. 이 어둠의 열매 3종 세트가 있습니다. 어둠의 열매 3종 세트. 여러분 수련회는 아까 우리 조정식 형제가 시작하면서 전지훈련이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제가 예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안 잊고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낯선 곳에 가서 훈련하는 거예요. 낯선 환경에서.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낯설게 하기. 모든 상황을 좀 낯설게 해서 나를 좀 새롭게 바라보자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 객관적인 나를 좀 이렇게 점검해 보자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전지훈련. 예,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그 용현 씨 왔는데 제가 휴가 기간이에요. 지금 휴가 내서 이렇게 왔는데 휴가 기간에 뭐 했냐 물어보니까 건강검진을 다녀왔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휴가 기간이 되면 반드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건강검진 해야 됩니다. 내 건강이 어떤 상태인지 잘 체크해야 여러분 앞으로 오랫동안 여러분 전문 분야에서 열심히 일할 수가 있습니다. 아프면 굉장히 많은 사람에게 짐이 되고 또 여러분들 또 하고자 하는 일들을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검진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련회는 뭡니까? 건강검진하는 날이에요. 여러분 건강검진할 때 이틀 3일 정도를 비워놔야 되잖아요. 수련회도 마찬가지 한 3일 정도 비워가지고 영적인 건강을 점검하는 날이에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처음에 예수님 믿었을 때 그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는가? 혹시 잊어버린 것은 없는가? 또 아픈 것은 없는가? 또 잘 관리하지 못해서 제 기능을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지는 않는가? 총체적인 점검을 하는 게 이 수련회예요. 그래서 두 번 있잖아요. 겨울에 한번 검진하고 여름에 한번 검진하고 겨울 수련회, 여름 수련회 이렇게 두 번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번에 검진 잘 하세요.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이 기도드리면서 말씀을 준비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좀 이경화 목사의 우리 청년들에게 부족한 부분을 좀 일러주어서 새롭게 좀 세워지는 건강해지는 그런 기회를 삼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좀 신랄하게 좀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깨어지기를 원합니다.
깨지는 게 박살나기 위해서 깨지는 게 아니고요, 건강해지기 위한 깨어짐이에요. 그런 어떤 깨어짐이 좀 필요하고 우리가 말씀 앞에 걸어보자는 것입니다. 제가 뭐 굉장히 잘 살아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저도 깨어지고 말씀 앞에 여러분도 깨어져서 정말 말씀 안에 새로운 우리 영혼을 좀 되찾아보자라는 게 우리 겨울 수련회의, 여름 수련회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버려야 할 것 세 가지를 저녁에 얘기할 건데 여러분 찔림 받으시기를 바라고 회개하시기를 바라고 다시는 죄 짓지 않는 존재가 됩시다. 저를 포함해서. 탐욕, 어둠의 열매 3종 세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음행이에요. 음행. 모든 음란한 행동. 두 번째는 온갖 더러운 행동. 예. 그 다음 세 번째는 탐욕이에요. 욕심. 이게 3종 세트예요. 그거를 버려야 되고 어둠의 일에 동참하거나 어둠의 일에 속는 것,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버려야 될 것 세 가지를 우리가 공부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둘째 날 내일 저녁에는 그 버린 곳에 새롭게 채워야 될 세 가지를 공부를 할 거예요. 빛의 열매 3종 세트가 있습니다. 빛의 열매 3종 세트, 착함, 의로움, 진실함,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비어진 자리에 잘 심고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악한 행동에 대해서 동참하지 않고 오히려 분별할 수 있는, 그리고 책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버려야 할 것 세 가지, 내일 채워야 할 것 세 가지, 이걸 우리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5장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자, Be imitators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본보기가 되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역 감당하기 위해서, 그걸 행하기 위해서 버리는 것부터 먼저 하셨어요. 다 버릴 거 버리고, 온전히 행하기 위해서 버릴 거 버리고 채울 거 채우셔서 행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 가운데 버려야 될 것들 잘 버리고 또 채워야 할 것들 잘 채워서 Be imitators of God, 하나님의 본보기가 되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 하나님의 이렇게 피규어가 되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좀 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수련회는 건강검진을 받는 시간이라고 했는데, 지금부터 시작되는 모든 일정들 속에 우리가 말씀을 보고 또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릴 때 여러분 스스로를 잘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점검했을 때 좀 내가 건강을 챙겨야 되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약점이 생기면 그거 오늘 저녁에 만회하세요. 내가 기도가 부족했다 그러면 오늘 저녁에 기도를 열심히 하시고, 내가 찬양이 너무 이렇게 잘 안 된다면 찬양에 깊이 한번 몰입해 보시고, 말씀 가운데 찔림이 있다면 회개 기도 가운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해결받고 용서받고 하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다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5장 1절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장 1절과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 우리 몇 명이나 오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다 우리 지체들 들어오면 우리 한 분씩 한 분씩 좀 마이크를 좀 잡아서 내가 이 수련회에 와서 기대하는 것, 또 이 수련회에 갖고 온 기도 제목들 좀 같이 좀 나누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먼저 오신 분들은 좀 생각할 시간을 드립니다. 쭉 생각해 두시고 저녁에 우리 한 분 한 분 자기소개도 좀 하고, 우리 새 청년들도 있고 해서 또 근황을 모를 수도 있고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좀 자기소개를 겸해서 또 어떤 마음으로 수련회에 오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도 함께 나누고 또 같이 또 기도 제목도 나누는 그런 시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빛이 되시고 우리는 그 빛을 세상 가운데 알려주는 빛의 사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자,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련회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찬송드리기를 원하며 주님을 온전히 높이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하나님의 Imitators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잘 검진하여서 필요한 것들을 보충하고 잘못된 것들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시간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버려야 될 것들 과감히 버리게 하시고 또 채워야 할 것들 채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온전히 그리스도처럼 버리고 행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부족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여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능력과 은총 베풀어 주셔서 주의 사랑, 충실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께 받은 사랑을 더 잘 증거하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빛이 아니며 빛에 대하여 증거하는 자들이니 빛에 대하여 분명히 알 수 있게 하시고 잘 증거하는 깨끗한 거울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름 수련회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시작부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Be imitators of God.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그대로 따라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빛의 사자의 삶을 반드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빛 되신 하나님을 분명히 우리가 잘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잘 증거하는 하나님의 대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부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시간, 모든 프로그램 은혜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